우리나라 100대 명산을 다녀봐야 되겠다. 100대 명산을 이제 1년 만에 다 다녔어요. 그래갖고 전국에 산을 다니면서 그 기록을 여기다 남겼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스로 어떤 시간이 걸려서 어떤 것을 보고 다녔는지 제가 다니면서 보고 느낀 거를 적은 글이 되겠습니다. 산행은 20대 대학 다닐 때부터 계속 산행은 했는데, 본격적인 산행하게 된 거는 이제 40대 접어들면서 매주 뭐 한 1, 2회 이상은 꼭 가는 그런 거고, 지금은 이제 목표를 가지고 이제 테마를 가지고 이렇게 다니고 있죠. 산을 시작하는 동기도 이제 제가 맡은 업무가 스포츠 쪽, 레저, 그러면서 이제 산을 더 본격적으로 알게 됐고, 주변에 이제 그런 산악인들이라든지 산에 관련이 돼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동호회를 직접 또 만들어서 운영도 하고 매주 같이 산행도 다니기도 하고, 특히 기억 남는 거는 몇 년 전에 겨울 눈이 많이 왔을 당시에 민주지산이라고 충청도 영동에 있는 산이 있습니다. 거기 정상이 한 1400m 정도 되는데 그 산 위에서 할머니께서 한복을 입으시고 고무신을 신고 이렇게 올라오셨더라고. 그 모습을 보고 대단하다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건강관리만 잘하면은 이렇게 86세가 되셔도 이렇게 산을 다니실 수 있구나. 좋게야 뭐 외국의 히말라야 이런 데가 좋지만 우리 국내 산을 꼽자면은 우리 모든 이런 국민들이 제일 많이 다니고 좋아하는 산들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저한테도. 서울에서 가깝게 접할 수 있는 북한산이 진짜 세계 어디 내놓아도 뒤지지 않을 정도로 좋은 이런 아름다운 산 풍경을 갖고 있죠. 두 번째로 또 좋다 그러면 좀 약간 멀리 떨어지는 산 중에서는 설악산이 그래도 제일 좋죠. 바위가 많고 아름답고, 그러니까 바위가 많은 산들이 대체적으로 아름다워요. 제가 이제 뭐 원래 글을 쓰던 이런 습관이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인터넷이 발달되고 이런 SNS가 발달되고 페이스북, 이런 카카오 스토리 이런 기능이 생겨나면서 어디 갔다 오면은 사진 한 장, 몇 장과 짤막한 글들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한 3줄, 5줄 이렇게 하다가 10줄, 20줄로 이렇게 늘어나면서 기록이 이제 좀 더 이렇게 체계적으로 기록이 되면서 자료가 축적이 된 겁니다. 산티아고 40일간 여행을 다녀오고 그 글을 이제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공유를 하면서 그 갔다 온 내용들을 책으로 한번 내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용기를 가지고 첫 책을 낸 거고, 지금은 이제 제주도 이제 올레길 26코스 425km도 다 완주를 했고, 그래서 그것도 지금 정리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테마를 가지고 쭉 여행을 다니면서 그 글을 좀 정리를 해서 꾸준히 이런 도서를 출판해서 지인들과 친구들과 공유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좀 지내고 있습니다. 산티아고를 가보겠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직장인들은 갈 수가 없잖아요. 일단 한 40일 가까이 시간을 내야 되니까. 이제 이건 거의 평지를 걷는 길이기 때문에 여자들도 가고, 여기는 젊은 사람들도 가고, 나이 드신 분들도 가고, 아픈 병자들도 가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의지만 있으면 다 가는 이런 길이기 때문에 누구나 맘만 먹으면 시간만 내면은 갈 수 있는 길이고, 스페인의 이런 광활한 이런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길이고, 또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오래된 성당들이 있어서 굉장히 종교적으로도 의의가 있는 이런 길이 되겠어요. 요거는 이제 두 번째 책인데, 두 번째 책은 또 우리나라의 100대 명산을 한번 가보자. 우연히 언제 한번 산을 갔더니 산 정상에서 수건을 펴놓고 인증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있어서, 아, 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100대 명산 인증하는 거라 그래서 그렇구나, 그럼 나도 한번 다시 체계적으로 우리나라 100대 명산을 다녀봐야 되겠다. 100대 명산을 이제 1년 만에 다 다녔어요. 그래갖고 전국에 산을 다니면서 그 기록을 여기다 남겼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스로 어떤 시간이 걸려서 어떤 것을 보고 다녔는지 제가 다니면서 보고 느낀 거를 적은 글이 되겠습니다. 히말라야는 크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가는 게 안나푸르나 지역하고 에베레스트 지역인데, 히말라야라면 우리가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준비만 좀 하면은, 그리고 가이드의 말을 잘 이렇게 따르기만 하면은 어려운 게 없어요. 고산에 대한 이 고소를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산 다니는 것처럼 빨리 걷지를 않고 천천히 걷기 때문에 오히려 산행에 대한 이런 힘든 부분은 좀 떨어져요. 우리나라는 제일 높은 산이 뭐 1950m 밖에 안 되는데, 저희가 여기는 4000m 이상 5000m까지도 막 올라가는 부분인데, 또 가는 여정마다 이제 잘 모르니까 이거 텐트 치고 자나 뭐 이렇게 걱정도 하는데, 텐트가 아니고 묵는 마을마다 다 이 그 숙박시설이 있어요. 생각만 있다면은 언제든지 한번 꼭 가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여기다 썼지만 한 번 가본 사람은 없다, 두 번, 세 번 계속 가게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정도로 이렇게 남는 여행이 되겠습니다.